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천천히 올라와 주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다시 재미없게 좀 횡보하고 있는 그런 솔라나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냥 단순한 이 코인이 전망 좋습니다, 이런 영상이 아니고요. 기술적 분석, 차트랑 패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지금 이 코인이 어디쯤 왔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진짜 리얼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보기 전에 제가 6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수익들은 다 챙겨보셨죠? 제가 왜 항상 여러분들한테 구독 누르시고 영상 잘 챙겨보시라고 매번 말씀드리냐면, 제 채널의 영상, 예전 영상들 다 봤을 때 비트코인 쏘기 이전에 안내드렸던 시점 이후 대부분의 코인이 큰 수익권에 있습니다. 자, 근데 6월 초에서 7월까지 알려드린 코인이 대부분 수익권인데, 대표적으로 3개 정도만 말씀드려보자면 미버스가 정말 크게 올랐어요. 자, 안내드린 시점에서 거의 500% 이상 수익을 한 달 안 되는 기간에 우리가 챙겼죠. 하루 만에 급등으로 쏴버렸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놀라고 좋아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퍼치펭귄도 그랬습니다. 안내드린 다음날부터 바로 수익 랠리였어요. 120%가량의 수익이 몇 주가 안 걸렸습니다. 결론적으로는 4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하신 분들도 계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크죠. 요즘 엄청 핫한 종목이었는데 제가 영상에서 8,800원 부근에 안내를 해드렸었고, 그리고 24,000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하실 수 있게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160%가 넘는 수익을 다들 챙겨가신 건데, 이렇게 몇백 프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는 제 채널 영상 안에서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못 봐서 놓치신 건 그렇다라고 치지만, 보셨음에도 놓치셨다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수익으로 갔을 때에 대한 이 매도 타이밍에 있어서 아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은 한 분 한 분 매매 타이밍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010-6743-6987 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솔라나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남겨주시면 새로 오신 여러분들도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게끔 제가 매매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종목 잘 잡아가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보셔도 알 수 있는 거긴 한데, 영상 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린다라고 하면 더 잘 잡아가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743-6987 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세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잡아드려 보겠습니다. 자, 금전 요구나 가입 같은 부분 말씀드린 부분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현재 솔라나 코인의 일봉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현재 25만원대 가져가고 있고요. 가격은 전일 대비해서 1% 정도 상승 중입니다. 거래량은 며칠 동안 계속 감소하고 있죠. 급등하고 조정이 나왔던 자리에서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건 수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천천히 상승할 때 주가 올려주면서 나왔던 만큼의 거래량은 아니지만 음봉이 터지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밑에서 매집하고 들고 있던 사람들이 수익권이 나왔을 때 일단 수익 실현해보자 라는 마음에서 나온 수익 실현 매물로 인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상황에서 솔라나는 거래량이 조금씩 다시 붙어주면서 거래량을 늘려주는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기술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각 지표마다 초보자분들도 알아들을 수 있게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가격을 보시면 25만원대를 가져가고 있는데 이 볼린저 밴드는 가격의 평균 범위를 말해주는 지표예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캔들이 상단선 근처에 있으면 과열, 하단선 근처에 있으면 과매도로 해석을 하는데 지금 솔라나 어떻습니까? 볼린저 밴드 중단선까지 가려 하다가 밑꼬리 달아주면서 다시 상단선 부근으로 가주려고 하고 있죠. 자, 이거는 과열 이후에 매도 조금 나온 이후 다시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도 상단선을 완벽하게 닿지 않았죠. 그 뜻이 뭐냐? 아직 추세는 살아있다. 거래량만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거래량이 양봉으로 들어와주면은 추세는 유지가 됩니다. 자, 오히려 지금 이유는 횡보 구간으로 봐야 될 가능성이 크고요. 중심선까지 다시 눌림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중심선 자체를 올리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된 가격대도 6월에 있었던 자리보다는 높아지겠죠. 자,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를 하게 되면 아예 새로운 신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MACD 한번 보겠습니다. MACD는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동시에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지금 히스토그램이 아주 조금 플러스로 가져가고 있고 MACD 선이 시그널 선이랑 닿으려고 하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그널 선이 아래로 뚫고 내려가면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일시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살짝만 아래로 갔다가 다시 시그널선 위로 골든 크로스 형성해준다라고 하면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MACD가 주황색 시그널선보다 위쪽에 위치해 있을 때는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히스토그램이 줄어들면 조정 주의하셔야 되고 시그널선과 데드 크로스가 강하게 될 때는 추세가 약화되니까 그때는 매도 전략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RSI는 현재 값은 62 정도인데요. RSI는 시장이 과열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지표인데 60이면 어떻습니까? 아직 70도 안 넘었죠? 즉 완전한 과열은 아니지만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과거 경험상에 RSI가 돈이 많이 들어오는 장에서는 상승 중인 종목의 경우 RSI가 80에서 95까지도 많이 올라가곤 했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은 많이 남아있고요. 50 아래로 밀릴 경우에는 하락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분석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와 있고요. MACD 추세 좋고요. RSI 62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정확한 진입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이거 모르고 매수를 해버리면 상승장에서도 손실이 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제 번호 010-6743-6987로 솔라나라고 세 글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정확한 진입가격, 목표가, 손절가까지 개인 맞춤으로 안내드릴게요. 자, 영상에서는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상 보고 진입하면 그 자리에서 물리는 자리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가격이 실시간으로 변하기 때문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제 번호로 솔라나라고만 보내주세요. 자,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정보를 여러분들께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매매 타이밍, 가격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지금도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고요. 본업 중에 시장 상황 체크하시기 힘드시니까 정보 받아보시고 지정가 걸어두시면 수익 내기 편하실 겁니다. 010-6743-6987로 솔라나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일하시면서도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비트코인만 보고 있는데 근데 진짜 수익이 나는 구간은 이 비트코인이 오를 때 함께 상승하는 알트코인들입니다. 자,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이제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체 수익을 좀 찾아요. 그게 바로 알트코인 쪽이고, 지금 솔라나 같은 코인들 뭐 기술적 지표 완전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진입을 해야 되는데 남들이 익절할 때 같이 익절하자는 거죠. 상승 다 오고 나서 그때 살 걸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이 바로 그때니까 저랑 같이 대응해 보시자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솔라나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술적 강세를 가진 코인들은 상승 전에 신호를 주는데요. 저처럼 매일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면 그 신호 캐치하기가 힘들어요. 매매는 타이밍이 반 이상인데 타이밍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010-6743-6987로 솔라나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타이밍 잡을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자, 정보와 타이밍이 합쳐지면 그게 바로 수익이 되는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타이밍 한번 챙겨보세요. 항상 돈이 되는 정보만 제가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프로였습니다.